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 올렸던 전남친도 인정한 인생템이 생각보다 진짜 제품들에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사실 인생템이 거기서 끝이 아니거든요. 그때 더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드리지 못했던 것까지 오늘 또 싹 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쨌든 부작용에 대해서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잖아요. 막 기사도 나고 막 주변에서 몰랐던 사람들이 훨씬 많으니까 걱정하는 연락도 오고, 정말 댓글도 많이 읽고 또 저도 많이 잘 생각하고 고려해서 건강하게 잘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그 영상에서 조금 제가 좀 체언이라고 하죠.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올렸던 이유는 그 컨텐츠를 조금 감정을 전달드리고 싶었던 마음에 또 그렇게 한 게 있어요. 숨소리 하나하나 깎으면서 올릴 수도 있었지만 그것보다는 진짜로 제가 그 부작용을 발견했을 때, 수술을 받을 때까지의 그 심정을 처음 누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였기 때문에 그대로 정말로 생각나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올렸던 거고, 어쨌든 영상 봐주시고 걱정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그래서 준비한 <laughs> 바로 본론 들어가기. 난 교장 선생님 잘했으면 정말 잘했을 거야. 훈화 말씀 굉장히 짧게 할 스타일. <laughs> 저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노브라로 산 지 반년 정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부작용을 발견하고 나서는 더더욱 노브라여야만 했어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제가 부작용을 발견하기 전에도 브라하기 왜 좀 깝깝한 날 있죠. 그런 날에는 이걸 굉장히 애용했습니다. 인생템. 따라란. 캡나시입니다. 생각보다 요 캡나시 없는 분들 많아요. 왜냐? 우리는 브라를 하니까. 근데 저는 이 브라만 하면 소화도 안 되고 너무 답답해. 그리고 여기 여름 같은 때는 땀 차잖아. 아, 정말 약간 오버해서 이렇게 들면은 막 땀이 여기서 막 뭔지 아시죠? 이 캡나시가 저는 어쨌든 지금은 이걸 수술 받고 나서는 아예 브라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자극을 주면 안 돼서 캡나시를 너무너무 원래도 애용했지만 더 애용하게 된 이유. 이렇게 긴 버전도 있고요. 배앓이 하지 말라고. 이거는 배꼽까지 가려주는 길이고, 또 크롭티 입기 편하라고 이렇게 크롭 버전의 나시도 있어요. 그래서 옷에 따라서 골라 입으시면 됩니다. 뽕이 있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볼륨을 잡아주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뭔가 그 옷을 입었을 때 태가 나게 도와주는 브라를 입지 않아도 그런 완전 저의 인생템입니다. 집에 있을 때 요거 하나 입고 있어도 너무 편해. 그리고 어디 여행 갔을 때 이 브라 벗고 잠옷 입기도 애매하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사람들하고 놀러 갔을 때. 니플 패치도 여러분들한테 요거 얘기하는 김에 소개를 드리자면 요거 진짜 좋거든요. 라이프 토템 니플 밴드. 이거 6,000원이에요. 쿠팡에서. 만약에 나시가 없다 하면 이런 니플 밴드 안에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떼가지고 그냥 붙이면 되거든요. 얘는 떼면 안 됩니다. <laughs> 얘 떼면은 꼭지 아작스. 근데 요런 접착성의 어떤 니플 밴드를 했을 때 너무 많이 하면 피부염이 생기더라고요. 이걸 찾으신다면 완전 추천입니다. 정말 편해요. 사이즈도 S, M, large, X-large까지 나오거든요. 완전 추천. 오프숄더 입을 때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끈 살짝 내리면 돼. 잘 안 흘러내려요. 왠 줄 알아요? 여기 또 끈 조절하는 게 있어. 아, 진짜 괜찮다니까요. 저는 이거 한 색깔별로 총합 50개 정도 있습니다. 회색, 흰색, 검정색은 정말 많고. 여러분들이 그 전 영상에서 향기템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특히 바디 미스트랑 헤어 오일 향이 너무 좋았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것보다 더 좋은 거 소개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소개하고자 했던 게 다 써가지고 없었어. 오늘 왔어요. <laughs> 이거는 어느 정도로 좋냐면요. 제가 소속사분들하고 미팅을 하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여성분들보다 남자 피디님들이 되게 많았어. 한 8분 계시고 여자 피디님 한 분 계시고, 거짓말 안 치고 정말로 진심, 그날 그 회의실에 들어왔던 모든 사람들이 쿠팡에서 바로 이걸 시켰어요. 내 눈앞에서 시킨 사람도 있었고, 뭐 이제는 저는 촬영 때문에 이제 회사를 자주 가거든요. 갔을 때 어? 잠깐만, 나랑 똑같은 냄새 나는데? 아! 누님 저 이거 샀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대용량 버전이에요. 얘는 250ml고 80ml인가 100ml인가 작은 버전으로도 팔거든요. 향이 솔직하게 말할게요. 제가 전 영상에서 소개해줬던 그 향들보다 2배 좋습니다. 멈칫 대용량 섬유향수, 요 향 사셔야 돼요. 소프트 블루솜. 그러니까 남자 여자를 떠나서, 왜냐면 남자 8명이 다 샀다니까. 여자들은 너무 좋아하는 향이고, 일단 이 멈칫이 좋은 이유, 냄새를 싹 잡아줘. 정말로. 내가 지금까지 맡았던 그 어떤 섬유 향수 중에서도 가장 향이 좋아요. 나만 좋다고 생각한 게 아니구나. 야, 이 향은 남자 여자 다 좋아하는 향이구나. 그래서 한 번은 이 섬유향수 산 어떤 피디님 집으로 다 같이 이제 또 촬영을 갔는데 그분은 침대에도 뿌리시더라고요. 들어갔는데 이 향이 쫙. 두 번째 좋은 점, 향이 정말 오래 간다. 지속성이 사실은 저는 관건이라고 보거든요. 그게 섬유 유연제건 섬유 향수건 향이 오래 가야 쓸 맛이 나잖아. 금방 날아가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이거 뿌리고 가면 항상 이거 무슨 향이야? 너무 좋은데? 100이면 100 물어보는. 뭐 이거 또 다 찾아보기 귀찮잖아요. 아예 영상 아래에 클릭하면 바로 쿠팡으로 넘어갈 수 있게 태그해 놓을게요. 그거 클릭해서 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것만 로켓 배송이 안 돼서 아마 인기가 많아서 그때 솔드 아웃이 됐었나 아마 그랬을 거야. 그때 아, 급하게 여행을 가야 되는데 섬유 탈취제 갑자기 딴 향 샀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여행 갔을 때는 계속 뿌리니까. 고깃집 갔다 어디 음식점 갔다. 베어블 섬유 탈취제.
향기로운 베어블 섬유 탈취제로 강력하게 탈취하고 깨끗한 빨래 향을 느껴보세요.
여기 메이커는 처음 써보는데 아 이걸 향 너무 좋아. 아 잠깐만. 팔에다 뿌려버렸네. 아 이거 둘 다 좋아가지고 뭐라 할 말이, 그러니까 표현을 못하겠네. 얘는 진짜 깔끔한 완전 비누향. 그러니까 비누향 중에서 top tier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친구는 달달한 비누향이라고 하면 아실까요? 약간 깨끗한 비누향에 설탕 한 스푼 넣은 듯한 살짝 조금 더 여성스러운 향입니다. 요거 두 개 꼭 사무실 들어가기 전에, 교실 들어가기 전에, 데이트하기 전에. 향수를 사실은 요즘에 잘 안 써요. 섬유 향수. 이 탈취제가 너무 잘 나와서 향수 그 이상으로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 가격은 거의 절반 아래지만. 그리고 내가 솔직히 말해서 얘를 영상에서 정말 많이 언급을 많이 했을 거예요. 매노킨 30초 quick bubble mask moist. 얘는 moist고 얘는 lift예요. 얘는 조금 더 촉촉해. 얘는 조금 더 라이트해요. 그러니까 그날 피부의 컨디션에 따라서 스킨 부스터 발라주고 뭐 세럼 또는 에센스 발라주고 크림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발라주면 진짜 그날 피부 화장 너무 잘 먹어. 뭐 화장을 하고 밖을 나가잖아요. 뭐 금방 들어오면은 뭐 화장이 무너질 일이 별로 없겠지만 이게 건조해지면서 점점 막 입가, 코 옆, 막 진짜 건조하신 분들은 막 이런 데 다 일어나더라고. 막 화장 뜨고. 그럼 결국에는 애초에 기초 단계를 잘못한 거예요. 청담 샵을 갔는데 이거를 발라주길래 기초하고 오셨어요? 네. 아 하면서 얘를 얼굴에 또 해주시길래 응? 했는데 화장이 너무 잘 먹어서 깜짝 놀랬던. 그리고 그날 집에 돌아가는 길에도 화장이 하나도 안 무너져 있어서 바로 쿠팡으로 질렀던. 저는 진짜로 이런 좋은 물건이 있으면 먼저 주변 사람들한테 되게 전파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오지랖퍼, 오지랖퍼. 제가 지금 전국 뮤지컬 투어를 하고 있어요. 급식걸즈. 또 나름 주인공. 거기에 저랑 같이 출연하는 모든 배우들이 따라 샀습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희가 리허설 할 때 제가 야, 내 피부 오늘 좀 뭔가 달라지지 않았어? 이러니까 언니 뭔가 평소보다, 원래 제가 피부가 좋은 편이긴 하지만 화장이 미쳤는데? 언니 뭐 했어? 뭐 바꿨지? 주사 맞았어? 아니. 모든 기초 끝내고 얘를 발랐어. 진짜 피부 좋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저랑 같이 출연하는 어떤 배우는 이것만 바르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촉촉하대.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카테고리가 좀 나눠져 있는데 뭐 리프트, 광채, 뭐 이건 moist, 뭐 본인 피부 타입 또는 내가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에 맞춰서 사시면 되고, 이것도 밑에 태그 달아놓을게요. 너무 좋아 진짜. 30초 퀵 버블 마스크. 그냥 아주 간편하게 거품 팩 하라고요. 이게 팩이야. 그래서 소리 들리세요?
한쪽 안 한쪽 비교해드릴게요. 자, 안 한쪽 한쪽. 다르다니까. 광채가 달라요, 여러분. 너무 촉촉해졌어, 지금 여기. 요런 미세한 차이가 우리가 화장할 때 그날 화장 잘 먹어서 자꾸 막 셀카 찍고 싶고 어딘가 나가고 싶고 그걸 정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절할 준비하세요. 이거 뭐게요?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는 이거 아시죠? 이거 유명하잖아. 학교 다닐 때 이거 없었으면은 불편했죠. 삼색 볼펜? 근데 얘는 사색 볼펜인데 갈색, 고동색, 검은색, 흰색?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거 화장품이에요. 대박. 나도 눈 여러 번 비볐잖아. 이거 쌍수하면 눈 여러 번 비비면 안 되거든요. <laughs> 파우치 같은 데다가 아이라인, 하이라이터, 아이브로우 이런 거 챙길 필요가 없어. 이거 하나에 다 있어. 완전 댕꿀템이죠. 장난 아니죠, 진짜로. 이렇게 마이크로 쓸 수도 있고요. 눈썹, 아이브로우고요. 아이라인, 하이라이터, 립 라이너까지 있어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지 않아요? 이건 솔직히 말해서 학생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약간 설레는 템이 아닌가. 심지어 쿠팡에서 여기 아래 밑에 <laughs> 태그 달아둘게요. 쿠팡에서 샀고요. 10,000원도 안 합니다. 10,000원도 안 하는 돈으로 여행 가거나 하교하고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 하교길을 같이 가야 되네. 근데 나 얼굴 공부 너무 열심히 해서 퀭하네. 왜냐면은 가방 안에 가끔 소지품 검사 하시잖아요. 근데 이건 필통 안에 쏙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진짜로 대박이야, 대박, 대박. 먼저 아이라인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냥 검은색 볼펜 같죠? 이게 그리면 그냥 펜슬 아이라이너 그리는 느낌이거든요. 아이라인 이렇게 그리고, 아, 눈썹 그려야지. 눈썹 그려볼게요, 눈썹. 와, 대박이야. 그냥 굉장히 얇은 펜슬 라이너를 쓰는 느낌이거든요. 아, 입술 좀 그려볼까, 입술? 어머, 무슨 일이야. 입술? 이거 이렇게 입술선 따가지고 약간 오버립 되게 그리면 너무 예쁠 것 같아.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는 어허. 눈 밑에, 아우, 너무 퀭하다. 어머, 너무 예뻐, 색깔. 어머! 너무 예쁜 은색. 그 뭐지? 에스파 지젤님이 써서 유명한 요즘 하이라이터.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 눈 앞머리에 발라볼게요. 어머, 색깔 너무 예쁜데? 어머, 어머. 진짜 개 예뻐. <laughs> 그래, 이게 차이 잘 보일 수 있겠다. 자, 이쪽이 바른 쪽. 어때요? 이쪽은 안 바른 쪽. 이쁘죠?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여러분 꼭 사세요. 파우치가 가벼울수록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 가방이 무거워지는 이유, 파우치에 뭐가 자꾸 늘어나서. 근데 아이브로우, 아이라이너, 하이라이터에 립 라이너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펜이 있다? 볼펜이 있다? 이거 화장품이다? 학용품 아니다? 오늘도 완전 꿀템 장난 아니죠? 이 향기템을 시작했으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여성분들한테 완전 추천인, 여러분 혹시 오일 쓰시나요? 팬티 오일. 바깥에서 활동을 많이 하니까 한 달에 한 번 돌아오는 그 타임 때도 그렇고 어떤 그런 향이 싫은 사람들을 위해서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팬티에 한 방울만 떨어뜨려주면 진짜 하루 종일 너무 향이 좋아. 특히 그날에 저는 굉장히 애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비누향이다? 이 팬티 오일을 정말 많이 써봤어요. 정말 다양한 종류의 팬티 오일들을. 제가 썼던 팬티 오일 중에서 가장 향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따금씩 향수처럼 손목에 발라서 목 뒤에 발라주고도 합니다. 시크릿러브 클린 코튼. 굉장히 그 클린 향수 아시죠? 그 향수 냄새예요. 그래서 그 향수 쓰시는 분들은 레이어링해서 쓰시면 향이 더 오래 갈지도? 제가 진짜 향에 예민하거든요. 내가 왜 향에 예민하는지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어렸을 때 그 아빠 하시던 회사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좀 사채업자 분들이 집으로 막 찾아오고 그랬었어요. 문 두들기면서 문 열라고 하면은 여동생하고 이불 속에 숨어가지고, 그것도 익숙해지니까 되게 약간 하루의 루틴처럼 계세요! 막 이렇게 하면 또 숨어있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도 계속 조용조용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샤워도 못했어. 소리 때문에, 소리 날까봐. 이제 학교를 가야 되는데 이제 막 샤워를 하거나 막 그러지를 못해가지고 뭐 나한테 냄새가 났나 봐. 나는 몰랐지. 근데 그때 누가 저한테 냄새 난다고 했었던 기억이 <laughs> 뭐 너한테 냄새나 이랬는데, 그러니까 어렸을 때니까 되게 아무렇지 않게 던졌던 말인데 제가 그게 되게 뇌리에 꽂혔었나 봐요. 이제 모든 상황이 좋아지고 나서도, 성인이 되고 나서도 샤워도 하루에 두세 번씩 하고 그랬었던 때도 있어요. 지금은 막 그렇게까지 향에 집착하진 않지만 그래도 향에 예민한 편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 향을 정하거나 또는 누구한테 얘기할 때 진짜 좋은 것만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진짜 좋았던 것만 계속 쓰게 되고. 이것 또한 그렇습니다. 이것도 제가 한 3, 4년 넘게 썼을 거예요. 이것도 인생템. 그래서 향수 같은 거 들고 다니기 조금 빡센 작은 가방 같은 거 들고 나갈 때는 이거 하나만 챙겨가지고 갑니다. 향수처럼 그냥 뿌리려고. 한 방울만으로도 굉장히 향이 지속성이 좋아서 또 안 좋은 향은 약간 잡아주는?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요즘에 다이어트 보조제 뭐 드시냐는 얘기들이 많아서 그것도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요거 시에트랩 이지슬림. 이게 지금 이거 지금 빈병밖에 없어요. 저도 또 사 먹어야 되는데 약간 자두맛 사탕처럼 생겼어요. 우리 옛날에 청포도 사탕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저기 남아있는 게 있나? 보여주고 싶은데.
<laughs> 다 먹어가지고 매일 2알 먹어주고 있고요. 이게 제가 심하게 다이어트를 한 이후로 탈모도 오고 생리도 6개월 가까이 안 했던 적이 있어요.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어버리니까 몸이 완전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굉장히 잘 챙겨 먹고, 그러니까 막 먹는 걸로 혹사시키고 싶지 않더라고요, 나를. 그래서 지금은 탄수화물 잘 먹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조제를 챙겨 먹는 이유는 유지어터로서 어떤 그런 마인드랄까? 이거는 칼로리 커팅제예요. 가르시니아가 들어가 있고 비타민 D, B, 1, B2, 나이아신, 판토텐산, 비타민 B6, 비타민 C, 아연 이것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비타민 먹듯이 먹고 있고, 그리고 맛있어요. 자두맛, 그 옛날 녹여 먹는 불량식품 막 그런 게 있었는데 막 입안에 넣으면 이렇게 사르르 녹는 그런 자두맛 캔디고, 그래서 입 터짐 방지용으로 먹거나 아니면 야식 먹었을 때 먹고 자거나 합니다. 배변 활동에 굉장한 도움이 돼서 먹고 있고, 남아있는 칼로리 잔여물들을 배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라 효소 여러분 이거 추천. 에브리데이 단호박 효소. 이 효소는 정말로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우리 왜 다양한 효소들 많이 먹잖아요. 진짜 저도 쿠팡에 있는 각종 다양한 효소들을 다 먹어봤는데 제일 맛있어. 그리고 제가 단호박을 원래 안 좋아하는데 이 친구 때문에 단호박이 좋아질 정도? 입자가 굉장히 고운 그런 효소인데, 왜 우리 효소 먹고 목 맥혀가지고 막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근데 알갱이가 굉장히 고운 모래알 같아서 목 넘김도 쉽고 맛도 있고, 그리고 원래 효소는 물 말고 침으로 녹여 먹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완전 추천입니다. 역가 수치도 딱 좋아. 마지막. 할 게 지금 원래 많은데 이거 편집해야 되니까 빨리 빨리 찍고 빨리 편집하고 빨리 올려주고 싶어가지고. 뽑아 쓰는 굿나잇 숙면 패드. 지금 오늘 말씀드린 건 다 쿠팡이네요. 20개가 들어있어요. 이 안에 보면은 일회용 베개 커버야. 여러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베개 양 모서리를 넣으면 이렇게 베개 딱 맞아. 그럼 여기 이렇게 누워서 자는 거야. 왜 여행 갔을 때 우리 왜 찝찝하면 수건 깔고 자고 하잖아요. 그 대행 역할이랄까? 저는 사실은 이 피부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서 이 피부에 닿는 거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피부 굉장히 좋잖아요. 내 입으로 이 말하니까 재수없다. <laughs> 근데 이렇게 평소에도 많이 신경을 쓴다는 거예요. 저는 집에서 쓰는 베개에도 쓰고 있습니다. 뭐 일회용이긴 한데 이틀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2번 정도까지는 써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렇게 쓰고 있고, 여행 갈 때는 가는 날짜 수만큼 너무 가볍잖아. 챙겨서 가서 여행 갔을 때도 쓰고, 자주 원래 교체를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은 잘 때 그 나오는 땀, 분비물들이 굉장히 범벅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피부가 좀 예민하다 또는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베개부터 바꿔라 라는 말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바쁜데 일일이 맨날 맨날 빨아가지고 쓰기에는 빡세니까 이렇게 숙면 패드 같은 아주 좋은 인생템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 완전 추천입니다. 네, 오늘도요. 전남친도 인정하는 인생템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밑에 그냥 제가 아예 구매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제품 보기 이렇게 하면 그냥 편하게 구매할 수 있게 해놓을게요. 원하시는 제품들 있으면 그렇게 또 편하게 사시고, 꿀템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그것도 다음 영상 금방 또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오늘 찍자마자 바로 올릴 거거든요. 자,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